내가 어떻게 한 결혼인데?
어떻게 한 결,
내가 어떻게 한 결혼인데?
내가 어떻게 한 결혼인데.
내가 어떻게 한 결혼인데?
진짜 적반하장도 유분수.
그러면 이제 좀 오프닝을 좀 하고.
뭔데 오프닝이? 아, 이거 언제 썼대? <laughs> 나 이게 쓴 게 더 웃겨.
어? <laughs> 본인 소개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최근에 그 이비에스, 이비에스 세, 세계 테마기행?
오랜만에. 네, 마그레브 편 북아프리카를 다녀왔죠.
네. 거기서, 거기서 핫하게 실검 이 위까지 올라갔던 윤희수 양입니다.
그럼요. 이, 이 시국에 코로나와 뭐야 기생충이 아카데미상을 받는 이 시국.
네. 어, 그러니까 그걸 제낀 거잖아.
봉준호가 일 위고 내가 이 위였다니까?
아, 진짜? <laughs> 대단한 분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저희 사촌 동생인 희수를 소환한 거는 사랑과 전쟁을 한번 보면서 좀 재밌게 이 리뷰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음. 아니 근데 사랑과 전쟁이 이제 종영한 프로그램 아니야?
어, 맞아. 끝났어.
음.
그래서 이게 옛날 건데 또 최근에 유튜브에서 재밌게 편집을 한 영상이 있어서 그걸 좀 보면서 하면 될 것 같아.
음. 음.
제일 조회수가 높은 거를 먼저 보려고 하거든. 그게 몇 회인 줄 알아?
아니?
이거 보지 말고.
안 보여.
이백칠십만 회.
<gasps> 아 진짜 조회수?
대박이지. 어. 한 품은 여자가 불륜녀를 조지는 방법. 조져버리는, <laughs> 어떻게 불륜녀가 어떻게 조져버리, 조져지는지. 처음부터 바로.
근데 이거 누가 보내는 거야? 이런 사진을?
그러니까 남편 휴대폰인데 남편의 내연녀가 같이 찍은 사진을 남편한테 보낸 거지.
음. 아, 자기를 찍은 걸 보낸 거야? 아, 이게 남편 사진이구나. 아, 핸드폰이구나.
음. 지금 숙박업소에서 찍은 사진도 있어.
그러니까.
남편은 또 뻔뻔하게 나오지.
안 자고 여기서 뭐해? 뭐하냐고.
빠.
바로 싸대기야.
뭐야?
더러운 자식.
왜 이래?
더러운 자식. 어, 이거 옷이 비슷한데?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래?
미경아.
네가 인간이야? 이 짐승만도 못한 인간!
근데 여기서 하나 이게 옛날 거잖아.
어.
그 나오는 게 요즘에는 하도 막 그런 게 많으니까 뭐 항상 연인 사이에서도 그런 사진이나 영상 조심해야 된다 그러잖아.
어.
그러니까 이게 옛날 방법이네.
어. 왜, 왜?
요즘에는 그렇게 증거를 안 남긴다며.
아, 그래?
난 잘 모르지.
어떤 식으로 해, 요즘에는?
아, 저도, 저도 잘 모르죠.
아니, 그러니까.
근데 모르는데, 근데 이렇게 찍는 거 자체가 약간 서로 뭐 공유하는 다른 뭐 엔드라이브 그런 디스크를 하던가 이렇게 뭐 톡으로 주고받고 문자로 주고받고 이러질 잘 않는다고 하던데.
어.
그러니까 엠들 공유 드라이브에 올리고, 아, 둘만 알 수 있네.
음, 서로 둘만. 어, 비밀번호, 패스워드 걸어놔서 그렇게 하지, 이렇게 막 문자로 전송하거나 카톡으로 전, 왜냐면 하도 그런 유출 사건이 많으니까.
아, 카톡으로. 음, 요즘에 그렇게 한다.
음,
재판상 이혼 사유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그 배우자의 외도거든. 근데 그걸 하려면 입증을 해야 돼.
음. 그러니까 증거가 있어야 되잖아.
어, 근데 이- 지금 이 영상에서는 초반부터 바로 증거가 튀어나온 거지.
이건 증거잖아. 어, 어. 그러니까 요즘에 근데 이렇진 않잖아.
음, 그치.
음, 그치. 증거를 많이 안 남겨야 한다는 걸 아니까 더 철저하게 하겠지.
음. 근데 이건 근데 진짜 남편이 엄청 좀, 어, 미경아 잘 잤어?
뻔뻔하네. 음.
엄마, 엄마, 저 좀 도와주세요.
엄마한테 얘기해.
아니, 이것도 근데 되게, 어, 그렇다.
글쎄, 저 이혼당하게 생겼다니까요.
아유, 망할 놈의 자식. 어쩌다 내가 저런 걸 낳아가지고. 근데 애미야, 이번 딱 한 번만 참고 넘기자.
헐.
딴 건 다 몰라도 유나 하나만 생각하자. 응?
애가 있거든.
저 어린 게 무슨 죄가 있어. 어머니. 아무리 이혼이 흔해졌대도 애가 받을 충격을 생각해야지. 애미가 돼갖고 저 어린 가슴에 피멍들게 할 순 없잖아.
난 이것도 이해 안 돼.
그러니?
오빠는 아들밖에 없으시니까 부모님이 그럴 수 있지만 우리는 나도 있고 나 남동생이 있잖아.
어, 어, 그치, 그치.
나는 어 우리 엄마는 저렇게 내 만약에 내 동생이 아들이 장가가서 저렇게 했다고 저렇게 못할 것 같아.
어, 아,
왜냐면 딸이 있으니까. 어쨌든 며느리도 누군가의 소중한 딸이잖아.
그치.
그런데 뭐 자기 아들이라고 물론 그분이 잘못하긴 했지만 감싸면서 뭐 한 번만 넘어가라. 어, 난 진짜 이해 안 돼.
그러니까 나도 이게 참 대단한 분인 것 같아.
나는 나는 그럼 그럴 거야. 그럼 어머니 이렇게 만약 어머니가 이렇게 하시면 어머니 그럼 저도 똑같이 바람 피고 올게요.
어, 어떻게 할 것 같아?
그래야 퉁이 될 것 같아요.
와,
저도 똑같이 그렇게 하고 왔을 때 어머니가 이렇게 지금처럼 말씀하실 수 있으면은 저도 이혼을 재고해 보겠다.
음, 어,
어이구, 이 모자란 놈아. 바람을 피려거든 들키지나 말지. 나까지 이게 무슨 꼴이야.
죄송해요.
좀 누그러진 것 같으니까 잘해줘.
헐.
눈치도 보고 비위도 맞추고. 빌어. 비는 데는 당할 여자 없으니까. 잘난 남편 돈값이다 생각하면 될걸. 뭘 저렇게 난리를 떠니?
대박이지 않아, 이거?
난 저 진짜 멘트가 대박이다.
안녕하셨어요?
영숙이 아줌마네 아들 장가 간단다.
어, 그래요? 어, 축하드려요.
청첩장. <laughs> 봐봐. 얘 요즘 청첩장은 너 하던 때하고는 또 다르다.
이름이.
이거 약간 아내의 유혹 일나지 않아?
어, 입술 바르면서
음.
결의를 다지는.
엄마가 지난번 결혼식에 못 오신 게 걸리신다고 선물 사오셨어요.
얘도 참 네가 왔으면 됐지. 뭘 또 번거롭게.
제가 이 근처에 올 일이 있어서 심부름 한댔어요.
얘, 온 김에 차나 한잔하고 가라. 어? 아가, 차 좀 준비해줘.
째려봐야지. 싹.
네. 설탕 넣을까요?
나나 남편이나 설탕 안 넣어요. 잘 알 텐데.
네? <laughs> 무슨 말씀이신지.
내 남편 오성준 과장이에요. 모른다고 하진 않겠죠?
헐, 대박.
아주 각별한 사이였잖아요.
대박이지.
왜 그런 말이 있죠? 죄 짓고 못 산다.
커피.
예. 아,
커피 다 쏟아.
아유, 어려운 사이도 아닌데.
남편이 변호사니 좋겠어요.
이 남편 변호사야.
아유, 요즘 변호사도
이 와중에.
어.
넘쳐서 사무실 유지도 만만치 않아.
이분의 아들이거든.
음,
주위에 필요한 사람 있으면 소개 좀 시켜줘.
변호사 필요한 사람이
네, 그럴게요.
명함.
명함 갔는데 이게 지금 이게 대박.
가사사건도 하나 보네요.
가사사건.
대박.
제 친구 중에도 부하 여직원이랑 바람난 남편 때문에 속 끓이는 애 있거든요. 간통으로
그 본인 자기
어,
나올까
일이잖아.
어.
고민하더라고요.
유부남인지 알고 만났던 거야?
무서워.
아유, 그런 애들은 아주 홍크적을 해줘야 돼.
유부남인지 알고 만난 거야.
도대체 왜들 그러니?
그니까.
어.
저 남편한테 찾아가? 그 변호사?
몰라, 보자 보자.
보낸 사람이 없네?
그 사진을 보내나? 대박.
두둥. 대박이지.
헐.
표정이 왜 그래? 밖에서 무슨 일 있었어요?
헐.
누가 왜 나한테 이런 걸 보냈을까?
대박이지.
응.
<laughs> 아우, 내가 못 살아. 아우, 이 사람 우리 사촌 오빠예요.
헐.
사촌 오빠.
결혼식 때 못 왔다고 깜짝 선물 준다고 했는데, 아, 진짜 이런 걸 보낼 줄이야. 어렸을 때부터 워낙 짓궂었어.
사촌 오빠란 말이지?
아, 그렇다니까.
근데 왜 그럼 아까 막 침대에 있는 그 사진 안 보냈지?
워낙 친남매처럼 자랐어요.
그니까.
어.
이것 때문에 오해하고 그랬던 거예요?
그냥 속어 넘어가.
어.
크, 만났다.
음.
당신이죠. 내 남편한테 그 사진 보낸 사람이. 사람 피 말리려고 작정했어요? 대체 원하는 게 뭐예요?
너도 내가 당한 고통을 느끼는 거, 두 사람 사이에 사랑 대신 의심과 불신이 자리 잡는 거, 너도 그걸 한번 보아봐.
의심과 불신이 자리 잡는 거.
한번 해볼래? <laughs>
과장님이 왜 나한테 마음을 줬는지 이제 알겠네요.
헐, 어.
대박이지.
그렇게 억울하면 진작에
뻔뻔하다.
완전 뻔뻔해.
간통으로 집어넣든가. 아, 그건 겁이 나서 못하지. 간통죄는 이혼을 전제로 해야 되니까. 혼자서 자신은 없는 거잖아.
헐, 진짜.
와.
커피 부어야지.
화풀이를 하려거든 당신 남편한테 하거나 남편 간수 제대로 못한 스스로를 탓하라고.
부어.
야, 어떻게 이래 사람이?
이제 와서 내 가정 건드리면 나도 가만히 있지 않을 테니까.
헐.
내가 어떻게 한 결혼인데.
어떻게 한 게,
내가 어떻게 한 결혼인데?
내가 어떻게 한 결혼이네.
내가 어떻게 한 결혼인데?
진짜 적반하장도 유분수네.
진짜 장난 아니야.
커피를 부었어야지.
그러니까 <laughs> 얼굴 얼굴에다가
이거 여기 있잖아.
무슨 일로 오셨죠?
상담 좀 받을 수 있을까요?
대박이지.
네,
폭탄 배달.
어.
앉으세요. 이혼은 원치 않고 보상을 원하시면 불륜녀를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하시면 됩니다.
오, 대박.
그게 가능한가요?
네, 남편분의 외도를 알았어도 자녀 양육이나 경제적인 문제로 이혼을 꺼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최근엔 불륜 상대를 대상으로 위자료 소송을 내서 경제적인 배상을 받는 사례가 늘고 있죠.
응, 이게 실질적으로 가능해?
그런 방법이 있었군요.
음, 이게 상간녀 소송인데, 그러니까 보통 음, 이혼은 안 하고 그냥 남편이랑 같이 바람핀 그 상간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는 거야.
아, 진짜? 그럼 이혼은 안 하는 거야? 남편이랑?
위자료 청구 소송.
음.
손해배상 청구 가능해.
어, 진짜? 그럼 액수는?
어. 액수 한 천오백에서 한 이천 사이?
아, 그게 딱 책정돼 있어, 그 정도로?
그게 사안마다 다 다른데 어떤 식으로 이 혼인관계를 어떻게 보면 파탄시켰잖아.
응. 응.
그거에 대한 책임을 묻는 거지. 근데 그걸 물으려면 이 여자도 이 남자가 유부남인 걸 알고 만났다는 게 입증이 돼야 돼.
음.
만약에 모르고 만났으면 뭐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는 없지.
어. 그래서 문자 그런 기록 같은 거, 뭐 그런 밤에 나오면 되잖아요.
그치. 어.
막 이런 식으로 <laughs> 하면은 완전 그거 인정했다는 그게 되는 거잖아.
어, 약간 그런 거? 어. <laughs> 그치, 그치. 알고 만났다 이런 게 되는 거지.
아, 뭐 오늘은 와이프 생일이라 애들이랑 보내야 돼.
어.
막 이러면 그런 거 다 전제.
어, 그럼 그런 거 나오는 거.
<gasps> 대박이다.
중요한 거는 이혼을 하지 않고도 상간녀에 대한 소송이 가능하다는 거. 지금처럼 이렇게 뻔뻔하게 나오는 여자한테는 소송해야지.
음, 음, 더, 어, 괘씸해서라도.
진짜. 너무 심하지 않아, 진짜.
그러니까, 어, 뭐, 빌어도 시원찮을 판에 남편 관수 못, 간수 못한 너 자신을 탓해라.
그러니까 지금 어, 어, 어.
나 같으면 진짜 눈 뒤집어질 것 같아. 핫 에스프레소 한 잔 추가 옆에서 얼굴
진짜.
그럼 상해죄로 엮어서 나가는 거 아니야? 여자분들 중에 아무리 남편이 바람을 핀 걸 알아도 이거 이혼까지는 하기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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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경제적인 이유에서든 아니면 애 때문에든 보통 그게 크거든? 그런데 괘씸하고 내가 받은 손해는 배상을 받아야겠고 감정적으로도 이건 좀 풀어야겠고 하는 경우에 많이 하지.
음,
상간녀, 상간녀를 상대로 한 소송.
음.
그런 방법이 있었군요.
그런 방법이 있었군요.
또 어머니한테 또 보내?
어, 마침 나오시네요. 등기 왔는데요.
등기요?
함주희 씨 앞으로요.
어, 우리 며느라기인데? 일로 줘보세요.
아, 제 거예요.
주세요.
얘 뭔데 그래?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기서는 왜 연기를 안 했을까?
그러니까 상간녀 소송 소장 이,
헐.
이천만 원이잖아.
응,
왜요? 뭐 비밀 얘기라도 하실 거 있어요?
내가 쟤 네가 좋다는 애라 너무 고락한 거 알지? 근데 아무래도 영 찜찜해. 뭔가 숨기는 애처럼 투명하지 않고 불안해 보이고. 아까 제 앞으로 등기가 왔는데 얼핏 보니까 법원에서 온 것 같더라고.
법원이요?
갑자기 분위기 공공칠. 이 자막 되게 잘, 잘, 잘 달지 않았어?
어,
자기가 써준 거잖아.
어.
심지어.
근데 써줄 땐 몰랐나? 이름이랑 이런 거 다 쓰잖아. 상대방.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약간 각색한 거겠지.
음,
이거 팔고 싶은데요.
전부 다 파시게요?
네. 얼마나 주실 수 있어요? 제발 손 좀 치워주세요.
개세잖아.
부탁이에요.
소장이 날아가니까 태도가 변하는구나.
지난번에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급한 대로 준비했거든요. 이거 받으시고.
대박이지.
어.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장난하니?
죄송해요.
지금 이러는 거 네 발등에 불이 떨어지니까 쇼하는 거로밖에 안 보여.
와.
대박.
근데 아까 이 여자가 엄청 뻔뻔하지 않아?
응.
개깜놀.
어.
내 말 좀 들어봐요.
또 무슨 얘기를 꾸며대려고. 어디 한번 꾸며대봐. 아주 그럴듯하게.
알고 있었어요?
나 당신 과거 같은 거로 찌질하게 굴고 싶지 않아. 근데 그 멀쩡한 얼굴로 거짓말하는 네 뻔뻔한 얼굴 진짜 역겹고 토할 것 같아. 더럽다고 알아?
진욱 씨.
이말 일말 거짓말 또 거짓말. 너 같은 여자 어떻게 믿고 살아? 함부로 몸이나 굴리고 다니는 주제.
어떻게 그런 말을.
왜? 내가 틀린 말 했어? 너 원래 그런 여자잖아.
세상 억울한 표정. <laughs> 결국 나가.
만약에 이런 이런 경우야. 오빠 또 변호사니까 충분히 해볼 수 있다.
음.
나를 대입해서 이, 이,
대박하고 싶지 않은데 미쳤어 지금.
아, 그럼 이 사람처럼 이렇게 할 수 있어? 어떻게 그런 얼굴, 뻔뻔스러운 얼굴, 역겨워, 토 나와 이럴 수 있어?
아, 근데 짜증나지 진짜.
짜증이 나지.
그럼.
근데 오빠는 일단은 진행은 할 거야. 그럼 일적으로?
아, 지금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어. 오빠를 빙의를 하는 거지. 오빠가 같은 변호사니까. 한번 생각해봐.
아, 진짜 쉽지 않지. 내 와이프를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하는 건데.
그치? 오. 이거는 일단 오빠는 사임할 거지. 이 사건에 대해서.
사임해야지 뭐.
전 못하겠다.
어떡하겠어.
그 후에 이제 와이프와의 <laughs> 빈잔이십니다.
넘어가시죠.
그러니까 중요한 뭔지 알아?
나 잠깐 물, 물 좀 가져.
박생만 아니면 돼.
아, 목이.
열심히 잘하다가 갑자기 본인을 대입하니까 목이 맨다고 하시네요. 그럴 수 있지.